형쌤입니다. 함수의 극한 내신 첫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예제 일 번 에프엑스가 이렇게 절대값이 있는 식이 있네요. 에 대해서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에 대한 함수의 극한값을 물어보네요. 일단 limit x가 일로 갈 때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. 일단 절대값을 풀려면 x가 일보다 클 때하고 x가 일보다 작을 때 나눠서 풀어야겠죠? 일단 이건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 x가 일에서는 이 전체 식에 대한 요 식을, 요 식을 에프엑스라고 하면 에프 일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. 첫째 알아야 될 거, 에프 일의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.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럼 x가 일보다 클 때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약분돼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이 돼서 값이 이가 나오네요. 일보다 작을 때는 x가 일보다 클 때 일로 갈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죠. x제곱 마이너스 일 약분하면 결국 limit x가 일로 갈 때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겠죠. 그럼 이건 마이너스 이죠. 이게 지금 일보다 클 때 작을 때 결국 이게 우극한, 이건 좌극한이 되는 거죠. 좌극한. 일보다 작으면 좌극한이 되는 거죠. 값이 다를 때는 어떻게 됩니까? 극한값은 없다죠. 극한값은 없다입니다. 극한값은 없게 되겠습니다. 다음 예제 이 번 극한값 물어보는데요. 일 번 식을 보고 일단 일 번은 x가 약분이 되죠. 이렇게 x가 약분을 먼저 시킵니다. x가 영으로 갈 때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이 돼서 이제 영을 대입해도 값이 존재하네요. 이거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니까 값이 이분의 삼이 되겠죠. 값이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. 이 번은 이거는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 일단 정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자 분모에다 다 x를 곱해줍니다. 그럼 x가 영으로 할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이죠. 그냥 영 대입하면 그냥 값이 존재하네요. 아, 마이너스 일로 값이 존재합니다. 이건 극한값이죠. 그죠? 함수값이 아니고. 삼 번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원래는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지만 바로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만 가지고 하면 되죠. 저 답이 금방 사분의 일이라는 걸 찾아내겠습니다. 사 번은 x가 마이너스 무한대건 플러스 무한대건 이 분모의 차수가 더 크죠. 분모의 차수가, 차수가 더 클 때, 다 클 때는 x제곱으로 분모, 분자를 나눈다고 해도 분모가 차수가 무한대로 간다는 거죠. 결국 이거는 무한대분의 영이 되기 때문에 극한값은 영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바로 찾기 바랍니다.
예제 삼 번, 일 번에 요거는 이차 함수죠. 이차 함수는 항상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죠. 그럼 그냥 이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이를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. 이 번은 바로 약분시키면 되죠. 그럼 x 플러스 일이 되죠. 결국 이 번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이니까 값이 이가 되네요. 삼 번은 분모 영이 되면 영을 대입하면 분모가 영이 되잖아요. 그럼 안 되죠. 그죠? 삼 번은 분자 유리화를 해야 됩니다. 분자 유리화를 해서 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분자를 유리화하면 바로 암사합니다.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 분모에다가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곱해주는 거죠. 아, 그러면 x가 약분돼 가지고 일만 남네요. 그리고 여기다가 영을 그냥 대입하면 값이 존재하죠. 그래서 이거는 이분의 일로 값이 존재합니다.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찾아야겠습니다. 그러면 수고하셨고요. 두 번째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.